아우, 못 들었다. 내 치마 해도 되겠다. <laughs> 예, 안녕하십니까. 농부황소입니다. 예, 드디어 오늘 무 수확하는 날입니다. 아, 저는 항상 무 수확할 때는 아, 영하의 날씨가 오기 하루 전날 이제 무를 수확하는데, 오늘이 수능일이죠. 항상 수능일이 되면은 아, 날씨가 이렇게 추워진답니다. 내일 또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진다라고 일기예보가 나왔는데, 아, 저는 이제 오늘 아, 무를 수확해서 아, 저장을 할 생각입니다. 이 무는 아, 초기에 음, 커피 찌꺼기를 아, 활용한 퇴비를 만들어서 아, 이 무에다가 주었습니다. 그리고 소변 액비도 주고요. 아, 그 커피 찌꺼기는 어, 여러 가지 질소 성분도 꽤 많이 있지만 아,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아, 배추가 맛있게 자라는데 아주 유용하답니다. 그리고 이제 소변 액비도 아주 훌륭한 거름이 되겠죠. 이 무도 초기에 성장을 집중시켜야 나중에 무가 아주 크게 어, 성장을 한답니다. 제가 무를 한번 뽑아볼까요? <clears throat> 오, 아야. 예, 무가 엄청 굵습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무 수확을 해서, 또 배추는 또 수확하려면은 한 일주일 정도 더 있어야 되니까, 아, 그때까지 이 무를 아, 땅에 묻든지 아니면은 이제 얼지 않도록 아, 실내에다가 보관을 해, 해서 아, 김장할 때 그때 이 무를 사용할 계획입니다. 아, 원래 무 엄청 잘 자랐습니다. 이야, 으, 무가 엄청 굵다. 아, 요놈은 또 생기는 게 또 요상하게 생겼네요. 예, 원래는 무를 그렇게 많이 심지는 않고 이제 김장할 때 어, 조금 쓸 요량으로 어, 조금만 심었습니다. 그래도 무가 굵기 때문에 아주 올겨울에 뭐 반찬도 해 먹을 수 있을 그런 충분한 양은 될 것 같습니다. 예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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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었다. 너무 많다.
조금이라도 있는 거 뽑아버려야 돼. 뽑아가지고.
어. 무는 빨리 뽑아. 내일, 내일 영하 삼 도인데.
어차피 뽑아야 돼.
배추는 아직 좀 놔둬도 돼.
배추는 진장하게 뽑아야 돼. 괜찮대. 내일만, 내일만 또 하면 또 그 다음에 날씨 괜찮아요.
응.
내일 하루만.
배추 내일 하루만.
가가지고 무시나. 한 열, 열 뿌리 나올란다 모르겠다.
무는 오늘 빨리 캐야 돼.
오늘 캐야 되겠다.
응.
캐야만 한데 뭐 조그만데.
그래도 그 열무김치 너무 맛있잖아. 응.
어우.
좋다. <laughs> 배추만 해도 되겠다. <laughs> 이 시래기 말라놨다가
아이,
삶아가지고,
진짜 먹지도 않더라.
응?
먹지도 않더라.
그래도 가끔 해놓으면 맛있어. 감자탕 끓이는 맛이다.
그러니까 그렇게 해 먹어야 되는데. 야, 가운데 묶어봐요. 그거 말고 더 가운데.
여기다가
어, 또. 안 되나?
이렇게 뭐 이렇게 먹거나 뭐.